라붐 전 멤버 율희, 이십칠 세, 세 아이의 엄마, 는 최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이혼 후 생활을 엿볼 수 있는 영상을 공개했다. 영상에는 잠옷으로 갈아입고 청소하는 등 그녀의 평범한 저녁 일상이 담겼다. 그녀의 집에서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얼굴 마스크를 바르고 있습니다. 그녀의 고독한 삶에 대한 친밀한 모습은 팬들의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팬들은 그녀의 평화로운 태도를 칭찬하고 일상활동의 단순함에서 위안을 찾았습니다. 율희가 대중의 주목을 받는 여정은 논란과 지지로 점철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시작된 에프티아일랜드 최민환과의 폭풍 로맨스는 인생을 바꾸는 사건의 연속으로 이어졌다. 율희는 몇 달 만에 걸그룹 라붐을 탈퇴하고 결혼을 발표하고 임신 사실을 공개했다. 이 두 사람은 스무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급속도로 연애를 시작해 부모가 된 두 사람을 최연소 아이돌 커플로 만들어 감탄과 비난을 동시에 받았다. 이천십팔 년 최민환, 이십칠 세, 율희, 이십이 세, 결혼에 이어 이천이십 년 쌍둥이 딸을 출산하며 가족은 다섯 명이 됐다. 두 사람은 케이비에스 이 살림하는 남자들 이 분, 채널에이, 오은영의 금상담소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가족 생활을 공유했다. 그러나 율희의 라붐 탈퇴와 이후 언론 출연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일부 팬들은 혼전 임신으로 인해 그룹 탈퇴를 결정한 것에 배신감을 느꼈고, 특히 그녀가 연예계에서 일할 생각이 없다 고 말한 이후 더욱 그러했다. 결혼 후에도 그녀가 계속해서 방송에 출연하면서 이러한 불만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사일에 발표된 두 사람의 이혼으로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율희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아이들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각자의 길에서 서로를 응원하기로 한 결정을 공개했다. 특히 최민환은 아이들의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 양육권을 유지하게 됐다. 이별에 따라 두 사람은 일 년 전 오은영의 황금상담소에 출연해 다시금 관심을 모았다. 쇼에서 그들은 경제와 육아에 대한 서로 다른 견해를 공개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자녀 교육비로 매달 팔백만 원을 지출하는 율희의 모습이 눈살을 찌푸리게 해 두 사람의 대조적인 육아 방식이 부각됐다. 최민환은 특히 자녀 교육과 관련해 율희의 불필요한 고집에 대해 답답함을 드러냈다. 율희는 자신의 선택이 가족 내 재정적 어려움을 포함해 자신이 겪었던 어려운 어린 시절 경험에 영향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쇼는 또한 그들의 의사소통 패턴에 관한 문제를 조명했습니다. 율희는 최민환의 일상적인 음주와 그에 따른 감정적 대화가 종종 갈등으로 이어지는 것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 오은영 원장은 단순히 칭찬을 하기보다 서로의 소통의 핵심을 이해하고 감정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다.
특히 율희의 감정적 취약성은 라붐 탈퇴와 결혼 이야기에서 더욱 드러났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그 어려운 시절을 다시 방문하고 싶지 않은 마음과 죄책감을 표현하며 라붐과 함께 지내는 동안 약에 의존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부모님과 오빠와의 문제를 포함해 그녀의 결혼을 둘러싼 갈등은 그녀를 죄인처럼 느끼게 만들었고, 그 주제가 언급될 때마다 이러한 고통스러운 기억이 다시 떠올랐다. 율희가 미혼 여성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동안 그녀의 소셜미디어는 그녀의 치유 과정과 일상을 엿볼 수 있는 창을 제공합니다. 이혼 이유에 대한 추측이 계속되는 가운데 율희의 최근 게시물에는 일상의 소소한 순간에서 만족을 찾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음이 드러난다. 율희의 인생에서 이 장은 젊은 유명인, 특히 대중의 시선에서 중요한 인생 사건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직면한 어려움을 가슴 아프게 상기시켜줍니다. 아이돌 그룹 멤버에서 젊은 엄마로, 이제는 미혼 여성으로 성장하는 그녀의 여정은 팬과 미디어 모두의 시선을 받으며 성장하는 과정의 복잡성을 요약합니다. 율희가 이혼 후 자신의 삶의 일부를 계속 공유하면서 그녀의 이야기는 일상생활의 평범한 측면에서 위안을 찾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녀의 경험은 명성에 대한 압박, 어린 부모로서의 어려움, 삶의 중요한 변화 이후 자신을 재발견하는 과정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율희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현실을 보여줍니다. 아이돌에서 젊은 어머니로, 그리고 이제는 싱글맘으로의 그녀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일상은 평범하지만 그 속에서 행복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는 많은 팔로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율희의 경험은 연예인의 삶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며 동시에 어려움 속에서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전달합니다. 앞으로 율희가 어떻게 자신의 삶을 꾸려나갈지, 그리고 세 아이의 어머니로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녀의 솔직하고 담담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율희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며 각자의 삶의 여정을 겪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율희 씨의 일상을 보니 마음이 짠해지네요. 이렇게 솔직하게 공유해줘서 고마워요. 앞으로도 응원할게요. 정말 고마운 말씀입니다. 유지은님. 솔직하게 제 일상을 공유함으로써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어 기쁩니다. 앞으로도 응원 부탁드려요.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정말 대단해요. 이혼 후에도 강인한 엄마로서의 삶을 보여주는 율희 씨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김민수님의 따뜻한 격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응원에 큰 힘을 얻고 있어요. 율희 씨의 여정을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어린 나이에 많은 것을 겪고 이제는 혼자서도 잘 해내는 모습이 감동적입니다. 힘내세요. 박수정님, 마음에 와닿는 말씀 감사합니다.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할게요. 힘이 나는 응원 감사합니다. 이혼 후에도 긍정적으로 생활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존경스럽습니다. 이현우님, 응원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존경스럽다는 말씀에 큰 힘을 얻었습니다. 율희 씨가 겪었던 힘든 시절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프네요. 지금의 평화로운 일상이 오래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정다은님, 가슴 아픈 기억들도 있었지만 지금의 평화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응원 감사합니다. 율희 씨의 이야기를 보니 연예인도 우리와 같은 고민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함지훈님, 맞아요. 연예인도 같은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어요. 앞으로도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율희 씨의 고백을 보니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처럼 아이들과 행복하게 지내길 바랄게요. 지훈님, 저를 이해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힘든 결정을 했지만 이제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아가는 모습이 보기 좋아요. 항상 응원합니다. 김영애님, 힘든 결정을 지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율희 씨의 여정을 공감하고 응원하는 것은 정말 감동적입니다. 율희 씨가 앞으로도 힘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